약 일 킬로미터 앞 직진 방향입니다.
오늘은 고성 함안으로 간다. 어떤 행복한 일들이 있을지 기대가 된다. 고성으로 들어오니 고분이 보이길래 사진 좀 찍으려다 간다 할 만큼 가슴을 쳤다. 이 고분이 갑니다. 아마 송학동 가야 고분일 것 같다.
오 킬로미터 이상 직진하는 구간입니다.
오늘 우리의 목적지는 고성공룡박물관이다. 공룡박물관이 있는 것은 알았지만 와볼 일이 없었는데 이번 기회에 잘 봐뒀다가 손자 손녀 데리고 오면 되겠다. 눈앞에 당항포 바다가 시원하게 펼쳐져 있다. 당항포 관광지에 볼거리 놀거리가 이렇게 많은 줄 처음 알았다. 산, 나무, 바다도 너무 멋지고 날씨도 정말 좋다. 이제 박물관으로 들어간다. 수려한 자연환경과 세계 삼 대 공룡 발자국 화석지인 경남 고성에 차별화된 자연 생태 관광지를 조성하는 것에 의미를 두었다고 한다.
이 지금 요, 요, 한번 찍을까요? 요.
공룡엔 너무 문외한인 우리들은 오늘도 왔노라 보았노라 찍었노라에 집중했다. 금강산도 식후경이라 배꼽시계에서 신호가 온다. 어디서 뭘 먹을지 우왕좌왕하다가 결국 고성 시내로 가기로 했다. 우리는 무작정 고성시장을 찾아왔다. 뭐라도 있겠지 하는 심정으로 마침 토요장터가 열렸다. 그러나 너무 배고파서 장터는 통과하고 시장 구경하다가 상인들에게 추천받은 횟집으로 왔다. 그러나 자리가 없어서 탈락. 우짜노 어디 가서 밥 먹노? 이리저리 서성거리고 있는데 어떤 분이 식당을 소개해 주신다. 우리는 맛없는 식당 가는 거 엄청 싫어하는데.
생선구이 집이네. 한번 먹어보자. 반신반의하며 왔는데 와, 찌진 맛이 제대로네. 반찬들도 다 맛있다. 제대로 온 것 같다. 생선 물꽃도 좋네. 제맛이 난다.
드세요.
이 집 맛집이네. 집은 허름해도 맛있는 집이다. 촌동네 빽다방이 왔다. 커피 한잔 마시고 다음 목적지로 간다. 다음은 함안 무진정이다. 무진정은 조선시대 무진 조삼 선생이 후진을 양성하며 여생을 보내기 위해 직접 지은 정자다. 정자 앞에 연못이 있고 그곳에서 매년 낙화놀이 행사가 열린단다. 와, 아름다운 연못과 다리, 나무의 모습에 감탄사가 절로 나온다. 시간이 멈춘 듯한 고요함과 아름다움이 공존하는 장소다. 저 암반 위에 정자가 있다. 우리 손주들의 미적 감각이 정말 대단하다. 많이 알려졌는지 관광객들이 많다. 정자 위에서 연못 풍경을 내려다보면 시가 절로 나오겠다. 우리 집사님 솜씨 발휘하고 계시네. 다음으로 갈 곳은 고려동 유적지다. 이곳은 배롱나무 명소로 소문이 자자한 곳이다. 배롱나무 천지다. 꽃필 때 왔으면 정말 좋았겠다. 고려동 유적지는 고려의 충절을 지킨 이호 선생의 거처가 있는 곳이다. 고려가 망하자 성균관 진사 이호가 고려에 대한 충절을 지키기 위해 이곳에서 세상과 담장을 쌓고 살았다고 한다. 이호의 자손들은 십구 대에 이르도록 육백 년 동안 이곳에서 선조의 유산을 가꾸면서 살고 있단다. 이곳의 신기한 점은 어떤 문으로 들어가든 다른 집으로 연결된다는 것이다. 바깥으로 나가지 않아도 집안에 있는 문을 통하여 옆집으로 또 옆집으로 이어지는 구조다. 마당 안쪽의 넓은 밭을 통해 자급자족을 하며 조선 안에서의 고려 유민들의 삶의 터전을 만들어 자손 대대로 살게 했다고 하니 나라에 대한 그 충절에 감탄이 나온다. 그곳에 살고 계신 분이 직접 농사지은 노각과 고추를 우리에게 나누어 주셨다.
이 동네에서 제일 넓고 멋진 집으로 들어갔다. 알고 보니 이 집은 담한황가 공방으로 십팔 대 종부 김순식 할머니가 고려동 종택을 지키고 계시는데 할머니가 만들었던 다식에서 아이디어를 얻어 손녀가 전통 다과로 창업을 했다고 한다. 저분이 그 할머니신가? 우리는 부산에서 저녁을 먹고 헤어지기로 했다. 서면에 밀면 맛집에 왔다. 서면 영광도서 근처에 있다. 난 사실 이 집이 처음이지만 이미 알만한 사람은 다 안다고 한다. 물밀면도 맛있었지만 비빔밀면 맛은 진짜 끝내준단다. 돌아오는 길, 가을을 재촉하는 비가 내리기 시작한다.
그 사랑이 내 생명보다 나으며 위로하시는 주 손길을 내 눈물보다 귀하다.